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축복으로 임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16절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사랑은 소중히 여기고 높여주는 것입니다. 사랑의 예수님은 사람들을 무조건 받아주시고 그들을 보석같이 소중한 사람들로 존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시고 미천한 사람을 존귀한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은 즐거워하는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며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않고 낮은 데에 처하셨습니다. 아주 괴팍한 성격을 가진 여류 문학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주 큰 사업가였는데도 이 여인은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늘 집안에 혼자서 글만 썼습니다. 그녀의 인생에서 유일한 위로는 글 쓰는 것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사랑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귀한 외아들이 고등학생 시절에 친구들과 함께 차를 타고 여행을 하다가 교통사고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그 충격으로 더욱 고립되었고 깊은 슬픔으로부터 헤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글 쓰는 일에도 더 이상 집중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순간 그 여인의 병이 치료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 아들과 같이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하다가 죽은 친구의 어머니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외부 세계와 단절하고 살았던 이 괴팍한 여루 문학가는 문을 열어서 죽은 아들의 친구 어머니를 받아들였을 때에 회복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궁금해서 그 여인에게 물었습니다. 그 죽은 친구의 어머니가 무슨 말을 했기에 갑자기 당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까? 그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냥 물끄러미 나를 쳐다보더니 눈에 눈물을 그렁그렁 하면서 나를 끌어안고 울더라고요. 그러자 나도 같이 울었습니다. 우리는 서로 껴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회복되었습니다.
상처 입고 마음의 문을 닫아 걸어버린 사람도 예수님처럼 자기를 존중하며 마음을 같이하며 함께 울어주는 이웃을 만나면 새 마음을 받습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사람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그 사람을 존중하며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울어주며 축복할 때 그도 사랑 안에서 축복의 사람으로 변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신 예수님. 오늘 나도 예수님과 함께 형제자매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게 하소서. 오늘 어떤 사람을 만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그 사람을 존중하며 마음을 같이하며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고 축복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신 예수님과 함께 형제 자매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한다. 오늘 어떤 사람을 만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그 사람을 존중하며 마음을 같이하며 함께 웃어주고 함께 울어주고 축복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맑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이라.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말하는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